다들 새해 다이어트 계획 잘 세우고 있어? 새해 다짐에 다이어리 쓰기, 영어, 독서 등이랑 마찬가지로 다이어트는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잖아. 나는 19살 수능이 딱 끝난 그 겨울 이후로 20년 가까이 항상 다이어트를 해오고 있고 지금도 숨 쉬듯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 덴마크 다이어트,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 닭고야 식단, 간헐적 단식, 저탄고지, 키토제닉 등 온갖 유행하는 다이어트 방법을 모두 꾸준히 실천하면서 성공도 하고 실패도 여러 번 했었지. 그 중에서 가장 의미 있게 감량했던 다이어트는 총 5번이 있었는데 지난 시간에 1차, 2차, 3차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었어. 1차는 2주 동안 덴마크 식단, 2차는 2달간 식욕억제 한약과 초절식 걷기 운동으로, 그 다음에 3차는 2달간 300kcal 제한 섭취와 걷기 운동으로 각각 7kg, 13kg, 12kg 감량했었지. 나의 4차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줄 건데 운동은 공복 스트레칭도 하고 캐틀벨 스윙, 조깅 30분, 홈트를 유튜브 영상 따라하면서 하는 거, 그리고 헬스장을 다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운동들을 했었지만 지금은 운동보다는 식단법 위주로 이야기를 할게. 사실 다이어트는 식단이 80%인 거 알지? 그 당시 따랐던 식단법은 샐러드핏의 그 JJ님 식단을 많이 따라했었는데 3, 4시간 간격으로 하루 4끼를 먹는 거야. 그래서 보통은 아침에 통밀식빵 한 조각, 그다음에 무설탕잼을 살짝 바르고 계란 후라이 1개에서 2개 정도, 그다음에 계피차 한 잔을 마셨어. 점심에는 김밥 반 줄 정도 아니면은 샌드위치를 반 개 이렇게 먹고, 그다음에 오후 3시쯤에 간식으로 또 점심에 먹었던 그 김밥 반 줄이나 샌드위치 반 개를 먹거나 또는 프로틴 시폰 바나나 한 개 이렇게 먹었었어. 마지막으로 저녁은 닭가슴살 100g에 밥이랑 채소, 김치 등을 아주 약간의 양만 먹었었지. 장점은 3, 4시간 간격으로 먹기 때문에 배고플 틈이 없었고 내가 좋아하는 빵을 먹는 게 너무 좋았어. 일단 식이 만족도가 좋았고 김밥이나 샌드위치는 구입하기 워낙 쉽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도 어렵지 않았어. 그래서 폭식증도 전혀 없었고 최고 무게 80kg에서 시작을 해서 산후 1년 만에 55kg까지 총 25kg 감량을 했었어. 한 달에 2kg씩 감량한 셈이지. 하지만 한계점도 있었어. 지금 돌이켜보면 단백질 섭취량이 굉장히 적었었기 때문에 근육량을 늘리기엔 한계가 있었어. 운동도 근육량을 늘릴 만큼의 강도 있는 운동이 아니었지. 그래서 체중은 55kg 표준으로 아무 옷이나 입을 수 있는 건 너무 좋았지만 벗어놓고 보면 흐물흐물거리고 안 예쁘고 뭔가 많이 부족하고 이상한 몸이 되어있더라. 이제 나의 5차 다이어트는 둘째를 임신 출산한 후에 했었던 다이어트인데 이때는 또 80kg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에서 굉장히 열이 받아. 어쨌든 그때 또 마침 저탄고지, 키토제닉, 간헐적 단식 이런 게 한참 유행할 때여서 산후 초반엔 이런 것들을 한번 실천해봤었어. 결론은 살은 다 잘 빠졌는데 그거는 이 방법들이 엄청 탁월한 방법이어서가 아니라 뭔가를 정하고 정확한 방법과 원리를 공부한 다음에 꾸준히 실천했다는 거에 있다는 결론을 내렸어. 칼로리를 제한한다는 그 전제 안에서 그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한 가지 방법을 한 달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결국엔 다 비슷한 속도로 살이 빠졌거든. 단점이라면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대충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면서 실천하면 키토제닉 한다면서 삼겹살 파티를 한다거나 간헐적 단식이 아닌 간헐적 폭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리고 특히 탄수화물을 지나치게 제한하면서 지방을 늘리는 식사가 너무나 부자연스럽고 고지혈증이 있었던 내 혈관에 좋지 않다고 느꼈어. 특히 식이 만족도가 현저히 떨어졌어. 탄수화물을 먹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짜증과 신경질을 부리는 경우도 종종 있었지.
그래서 다시 4차 다이어트 때 식단으로 돌아가서 탄단지의 균형을 잘 맞춰가면서 식사를 했었고, 그래서 시작 무게 80kg에서 1년 동안 55kg까지 감량하고 그 이후엔 선수 PT를 받으면서 보디빌더식 식단법으로 48kg까지 감량하게 된 거지. 지금 유지기에는 4차 다이어트 식단을 똑같이 실행하고 감량기에는 보디빌더식 식단을 실천하고 있어. 내가 지금까지 88kg를 감량해온 히스토리를 이렇게 정리해봤어. 특히 3차는 건강하지 않은 방법이었고 폭식증과 탈모, 손톱 갈라짐, 신진대사의 고장 등으로 부작용이 있었지만 결국 나는 매번 결심했던 다이어트를 꾸준히 실천했다는 공통점이 있거든. 결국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해서 꾸준히 지속하는 것만 지키면 어떤 다이어트 방법이든 효과를 볼 수 있어. 그런데 그 선택하는 방법이 건강하고 바람직한 다이어트 방법이었으면 하는 마음이야. 이 영상을 찾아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다이어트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 성공했다가 요요를 겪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매번 실패를 겪었을 수도 있고 다이어트 약이나 이상한 프로그램을 따라하면서 돈만 너무 많이 날렸을 수도 있어. 그리고 성공했지만 내가 원하는 몸까지는 만들어지지 않아서 한계를 느끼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한번 나처럼 내가 지금까지 어떤 다이어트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나만의 다이어트 히스토리를 글로 정리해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거나 성급하게 다이어트 제품을 사서 돈만 날리지 않게 말이야. 살찌는데 돈 쓴 것도 억울한데 살 빼는데도 돈 쓰면 너무 억울하잖아. 지금 당장 여기 영상 댓글에 남겨도 좋아. 언제 얼마간 어떤 다이어트를 했고 성공 또는 실패를 해왔는지 그 이유를 적어보는 거야. 그러고는 새해 다짐할 때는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다이어트 계획을 세웠으면 좋겠어. 조만간 다이어트 계획하는 방법도 정리해서 알려주고 다이어트를 했는데도 몸이 흐물흐물 이상, 내가 원하는 몸의 모양이 아니었던 문제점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줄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